지난 한 주간 뉴욕 중앙일보 일면에 실린 주요 기사들을 소개해드리는 주간 뉴스 브리핑 시간입니다. 저는 뉴욕 중앙일보 편집국장 이현상입니다. 먼저 지난 10월 12일 수요일자 신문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플러싱에서 활동하는 한인 산부인과 의사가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제 퀸즈 검찰에 따르면은 이 의사가 낙태 시술 도중에 환자의 자궁에 상처를 내서 과다출혈이 발생을 했고, 신속하고 적절하게 대처를 못해 결국 환자의 사망을 초래를 했다는 이유로 기소를 했습니다. 현재 보석금 40만 불이 책정돼서 보석금을 납부하고 일단 풀려난 상태로 재판을 받게 됐고요. 유죄가 인정이 될 경우에는 최대 15년형에 처해질 수 있다. 요 사건 관련해서 지금 의료계에서 과연 의료 과실을 형사처벌하는 게 적절하냐는 문제를 놓고 상당히 지금 전국적으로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래는 뉴욕시가 합법적인 푸드 벤더를 대폭 늘리겠다는 계획을 시의회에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7년 동안 4,200개의 신규 허가를 내주는 조례안을 발의를 한 상태입니다. 현재 라이선스 숫자가 너무 적다 보니까 적체가 심하고 결국 이로 인해서 암시장이 형성되고 있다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대책을 내놓은 상황입니다. 지난 목요일자 신문에서는 경찰의 함정 수사로 작물 판매 업소로 낙인이 찍혀서 폐업 위기에 몰린 한인 세탁업주 등이 뉴욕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는 기사를 다뤘습니다. 뉴욕시에서 불법 행위가 벌어진 장소를 폐쇄하거나 출입을 제한하는 이른바 문제업소 폐쇄 조례로 인해서 한인 세탁업주가 피해를 당했는데요. 경찰이 위장한 상태로 들어와서 고객에게 작물을 사게 해서 고객이 위장 경관으로부터 작물을 구입했을 경우에 그 업소도 처벌을 받도록 하는 그런 규정입니다. 그래서 업소가 잘못이 없는데 조례를 업소에까지 적용하는 것은 위헌이다라는 내용으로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조지 W 부시 Presidential Center 주축으로 탈북자 장학 프로그램 출범을 앞두고 뉴욕에서 코리아 소사이티에서 이제 기금 모금 행사가 열렸다는 기사를 사진과 함께 다뤘습니다.
금요일자 신문에서는 그 뉴욕시 0205관이 그 뉴욕시에서 건물 관리를 가장 허술하게 하고 있는 그 악덕 집주인 명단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그 브롱스와 스테튼 아일랜드에서 건물을 소유한 한인 2명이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천장에서 물이 새고, 그 다음에 쥐, 곰팡이 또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납성분 함유 페인트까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노출된 그런 집주인 리스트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그 알림으로 그 여러분들 이제 얘기 들으셨겠지만 그 노래하는 음유시인 밥 딜런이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됐다는 그런 그 안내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 플러싱에서 그 교통 단속이 강화되고 있다는 기사를 다뤘는데, 그 10월 3일부터 9일까지 교통 위반 티켓 총 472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이 숫자는 전년 동기 대비 69.8%가 늘어난 숫자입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접혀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그 밑에 보시면은 브릿지 게이트, 그 조지 워싱턴 브릿지 폐쇄 스캔들이죠. 관련해서 크리스티 주지사한테 소환장이 발부됐다는 그런 기사가 밑에 있습니다. 토요일자 신문입니다. 그 사진은 그 에스더하 재단, 그 한인 정신건강단체 에스더하 재단에서 제3회 힐링 콘서트를 개최를 했는데 가수 겸 프로듀서 이상우 씨가 초청돼서 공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 그 톱기사로는 그 저희 그 뉴욕 중앙일보에서 지난 2월 달에 그 뉴저지주 버겐카운티 법원 공문서에 오리엔탈이라는 아시안 비하 용어가 사용돼서 물의를 빚고 있다고 보도를 해드렸는데, 이거 관련해서 뉴저지주 하원에 그 오리엔탈 용어를 사용 못하게 하는 법안이 상정이 됐고, 그 인권위원회를 통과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아시안 그 인종을 표기할 때는 반드시 아시안 아메리칸을 사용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그 요즘에 그 버라이존 청구서에 오류가 많아서 과다 요금 신고가 평소에 10배로 늘었는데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수도 있다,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버라이존 가입하신 분들은 청구서를 잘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은 기사로 뉴저지 주지사가 뉴저지 휘발유세 인상 법안에 서명을 해서 내달부터 갤런당 23센트 인상될 예정입니다.
월요일자 신문에서는 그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뉴욕 주정부 네일업소 환기시설 설치 의무 행정명령을 막기 위한 소송에 합류하기로 했다는 기사를 다뤘고요. 그 아래에는 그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열차 터널 확장 공사가 이르면 2019년 착공될 전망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 주택털이 그 40대 한인 체포 기사를 다뤘습니다. 뉴저지 데마레스트에서 절도 혐의로 40대 한인 남성이 경찰에 체포가 됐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신문입니다. 10월 18일 화요일자 신문입니다. 그 한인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뉴저지주 노던밸리 리저널 데마레스트 고교에서 그 필드 트립을 다녀오던 스쿨버스 두 대가 추돌을 해서 총 65명이 다쳤습니다. 뭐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고 이 중에 그 한인 학생들이 최소 6명 포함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내년도 사회보장연금 사실상 동결이라는 제목으로 인상폭이 최대 0.5%로 예상이 된다고 보도를 해드렸는데 오늘 최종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0.3% 거의 뭐 인상이 되지 않는 걸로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뉴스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